굉장히 다양한 케이스들이 들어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다 제각각입니다. 그런데 이걸 크게 카테고리로 좀 나눠보면 크게 어머님들 안에 트라우마로 자리 잡은 심리적인 상처, 이 상처가 뭐와 연결되어 있냐 분류해보면 폭력. 여기서 폭력이라고 하는 건 신체적인 폭력일 수 있죠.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맞았거나 아니면 아버지가 엄마를 때리는 걸 봤다거나 아니면 엄마와 아버지가 육탄전을 하면서 서로 그렇게 싸우는 걸 봤다거나 아니면 오빠에게 많이 맞았다거나 이런 폭력과 관련된, 특히 신체폭력, 또 폭력 중에서 정서적 학대, 완전히 정서적으로 방임된 케이스, 부모가 돌보지 않은 케이스를 말하는 겁니다. 또 심각한 언어폭력, 말끝마다 넌 안 돼, 기집애가 뭘 한다고 그래, 이런 것들. 크게 어떤 사건이 심리적인 상처로 자리 잡는데 폭력이 하나의 큰 테마입니다. 나의 트라우마는 뭘까라고 생각해보면 이 폭력 안에서 한번 찾아보십시오. 또 하나의 카테고리, 돈입니다. 돈이라고 하는 건 참 분류할 때 그럼 이런 질문들을 하실 겁니다. 박사님, 그러면 가난했다고 다 그게 트라우마가 되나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가난했지만 돈이 조금 부족하긴 했지만 그 돈 때문에 내가 모욕감을 느꼈다거나 돈 때문에 수치스러움을 느꼈다거나 그런 것 없이 가난했지만 부모님의 충분한 사랑과 애정 그 아래서 보호받고, 가난했지만 그게 부끄럽지 않은 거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컸다면 돈의 결핍이 심각한 트라우마로 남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트라우마라는 건 어떤 사건을 가리키지는 않으니까요. 트라우마라고 하는 건 그 사건에 따른 심리적인 상처를 말하는 거니까요. 그래서 돈의 문제라면 내가 어려서 돈에 대한 결핍은 있었는데 과연 그게 나에게 수치심이나 모욕감을 줬었나? 어떤 결핍이 있었나? 돈 때문에 내가 너무 많이 슬펐던 적은 있었나? 이렇게 찾아보십시오. 특히 돈에 관련한 트라우마에 시달리시는 분들은 돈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자녀에게 돈을 줄 때 흔쾌히 주는 부모가 없습니다. 그리고 나는 이렇게 살았는데 쟤는 도대체 이렇게 넉넉한 환경에서 부족함 없이 키우는데 왜 저 따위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그래서 내 어린 시절에 돈 때문에 내가 상처받은 적은 없나? 이것도 돌아보십시오. 자, 또 하나의 큰 카테고리 안에 성과 관련된 문제. 이 문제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40대, 50대, 60대 어머님들 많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유교적인 어떤 그런 분위기에서 자랐고, 제가 85학번인데 그때 당시에 대학 분위기는 여학생들이 과연 그 남학생들만큼이나 인권이나 이런 면에 있어서 동등했는가? 아, 전혀 그렇지 않죠. 이게 그러면 85학번인 제가 그렇다면 90년대 학번인 40대, 50대 부모님들은 아닐까요? 그때도 그랬을 겁니다. 이 언어적인 성희롱이 사라진 건 아마 미투 운동과 함께 근래의 일이죠. 누군가 언어적으로 나를 성희롱했지만 나에게 큰 데미지가 없다면 그건 트라우마가 아니죠. 근데 내가 너무너무 수치스러웠다면, 너무 짜증났다면 그게 나한테는 트라우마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다가 우리 시대 어려서 동네 아저씨가 예쁘다고 볼을 꼬집고 엉덩이 만지고 이거 흔하게 있었던 일입니다. 그런데 이런 걸 나는 기억하죠. 기억하지 못하고 그게 별 문제가 아닌 것 같으면 상관이 없는데 왠지 기억하면 불쾌하고 찝찝하고 짜증이 막 나고 이런 문제가 있다면 이것도 나한테는 엄청난 성적 수치심이고 성적 트라우마죠. 이렇게 크게 나눠집니다. 그러나 또 하나 관계 트라우마입니다. 요건 좀 부모와의 관계와도 관계가 있는데 부모와의 관계, 형제 자매와의 관계가 원활하지 않을 때, 사랑받지 못한 사람들이 학교에서 친구와의 관계를 맺을 때 또는 선생님과의 관계를 맺을 때 늘 관계 문제에서 어려움을 겪었던 이런 어머님들이 관계에 대해서 굉장히 힘들어하시고 사람과 사람의 관계 맺음에 있어서 늘 조심해야 되고 이런 상황들이 만들어집니다. 그럴 때 이것도 하나의 큰 트라우마로 작용하게 되죠. 자, 제가 이게 크게는 네 가지로 분류해 드렸습니다. 저희 사무실에 오시는 어머님들 이야기를 듣다 보면 결국 이 네 가지 이야기 안에 다 들어 있습니다. 나는 도대체 어디에 해당이 될까? 하나일 수도 있고 두 개일 수도 있죠. 또 세 개일 수도 있죠. 네 개가 전부 다일 수도 있습니다. 여기 앉아있는 김지연이는 이 네 개가 전부 다 해당됐던 사람입니다. 이 네 개를 해결하는데 그래서 아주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해결될 수 있느냐? 해결될 수 있습니다. 전 여기 오시는 분들께 저의 과거사에 대해서 고백하는 데 있어서 조금도 주저함이 없습니다. 왜냐? 부끄러울 게 없기 때문입니다. 트라우마를 치유해내고 결국 이걸 극복해내고 나서 저는 저 자신에 대한 인식이 너무 많이 바뀌었고 제 피해의식이 사라졌고 내가 피해자가 아니라 승리자이면서 제 안에 자존감이 많이 회복됐고 항상 나는 김지연인 김지연이야 이런 말을 할 정도로 저는 과거의 모든 상처들로부터 아주 많이 자유로워진 사람입니다. 제가 됐다면 누구도 가능합니다. 제가 그걸 해내고 이 자리에 앉아 있다면 어머님들은 그걸 해내시고 자식들을 건강하게 할 수 있습니다.
저희 아이는 결혼을 안 한다고 했던 아이입니다. 엄마 아빠 그렇게 행복하지 않은 결혼 생활을 보면서 나 결혼 안 해 이렇게 얘기했었고, 자식 그딴 거 안 낳을 거야 이랬던 아이가 결혼을 합니다. 왜 할까요? 이제 엄마 아빠 괜찮아서. 그리고 내 안에 모든 문제가 해결됐기 때문에. 자식 안 낳아 이랬던 아이가 이 우월한 유전자를 그냥 둘 수 없잖아. 엄마 이거는 대를 이어가야지. 이런 우스갯소리를 하면서 자식을 낳는답니다. 이건 내 안에서 해결됐기 때문이죠. 해결됐기 때문에 이 아이는 자식을 낳는 데 있어서 주저함이 없고 괜찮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머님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 도대체 김지연이가 트라우마 트라우마 이래. 나 도대체 뭐가 문제야? 이 네 개의 범주 안에서 찾아보십시오. 돈인지 폭력인지 성 문제인지 아니면 관계의 문제인지. 이 안에 하나라도 걸려 있다면 그것이 지금 내 아이의 문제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찾아보십시오. 정확하게 일치할 겁니다. 그렇다면 누가 해결하면 될까요? 어린아이가 무슨 힘이 있어서 이걸 해결해내죠? 아이들에게 감정을 쏟아내라고 해도 아이들은 너무나 오랜 시간 동안 감정을 억누르고 있어서 오로지 쏟아낼 수 있는 건 분노밖에 없는데 어머님들이 하셔야죠. 어머님들이 행복해지시면 됩니다. 내 안의 트라우마가 뭔지를 찾아내시고 그리고 나서 해결하면 되겠네 라고 가볍게 생각하십시오. 그러면 좀 하루하루가 덜 지옥이지 않을까요? 그러면 조금은 아, 괜찮아질 수도 있겠다. 그런 희망을 가지실 수 있을 겁니다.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보다는 아, 확실하게 알겠습니다. 이게 훨씬 희망적이지 않나요?